지키다는 의미의 히브리어 샤마르는 문화 창조 활동에 수반되는 윤리적 책임과 경계심을 강조한다. 이는 인간의 욕망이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감시하는 자기 다스림을 의미한다. 피조 세계를 향한 책임. 인간은 창조 세계를 자신의 사적 소유물처럼 다룰 권리가 없다. 지킨다는 것은 곧 환경과 자원에 대한 청지기적 의무를 다하는 것이다. 보존의 윤리. 과학기술의 발전과 경제적 개발은 창조 질서의 영속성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장기적인 환경 파괴를 초래하는 것은 이기적인 욕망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샤마르는 우리에게 다음 세대를 위해 이 땅을 온전하게 보존해야 할 책임을 부여한다. 균형의 미덕. 경작의 아바드가 적극적인 창조라면 지킴의 샤마르는 절제와 보존이라는 수동적인 책임이다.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문화가 창조될 수 있다. 오직 이타적인 다스림을 지향할 때만 이 두 가지 책임이 충돌하지 않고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것이다.